취임 팔십여일 동안 정말 그 누구보다도 정신없이 열심히 일을 해온 대통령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어, 체력적으로 힘들지는 않으신지, 그 평소 체력 관리는 어떻게 하시는지 어, 좀 한 말씀 듣고 싶고요. 그리고 어, 한 가지 더 질문은 이번에 짧은 준비 기간이었기 때문에 한일 정상회담에서는 과거사 문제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까지는 공동 언론 발표에 담기지 않았었던 것 같습니다.
어, 우선 힘드냐라고 위로 말씀해 주신 점에 감사드립니다. 해보고 싶던 일을 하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힘든 게 사실이지만 정신적으로는 전혀 힘들지 않고 매우 즐겁습니다. 물론 어, 현안 하나하나마다 스트레스도 엄청나고 가끔씩 이빨이 흔들리기도 하고 하지만 누군가는 해야 될 일이고 또 제가 그 중요한 일을 누가 맡았을 때보다 더 잘할 수 있고 또 잘하고 있다라고 자부하기 때문에 또 일부 일각에서 문제 지적을 하고 있는 걸 알고 있습니다. 근데 모두를 만족시킬 수 없다면 아무것도 하지 말자라고 하는 게 사실은 정치권에 많이 있는 풍조 중에 하나입니다. 아, 비난을 받더라도 또는 불충분하다고 비판받더라도 할 수 있는 걸 해야죠. 우리가 지금까지 한 일 중에 손해본 건 없지 않습니까? 아, 얻은 건 있지. 한꺼번에 더 많이 완벽하게 얻지 못했다고 해서 그 일부 얻는 행위조차도 하지 않으면 진척이 없지 않습니까? 또 트랙 들어가야 한다. 그래서 제가 아는 바로는 견제하죠. 경쟁하죠. 대결도 하죠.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 협력할 건 협력하고 있습니다. 지금 이 순간에도 완전히 적대화되지 않아요. 필요한 걸 얻기 위해서 서로 협력하지 않습니까? 국가관계는 그런 거죠. 개인 간의 관계도 마찬가지 아닙니까? 완전히 원수 죽어 감싸면 나밖에 안 남죠. 친한 사람은 더 친하죠. 미운 사람은 미운 점은 미운 점대로 대처하더라도 협력할 건 또 협력해야 되는 게 사람 관계 아닌가 싶습니다. 그래서 대일 관계도 저는 과거사 문제에 대해서도 약간의 진척은 있다고 생각해요. 손해본 건 없다. 약간밖에 얻지 못했다. 그러나 다른 건 또 많이 얻은 게 있지 않습니까? 상호 간의 신뢰와 기대를 높였다. 조금만 시간을 주시면 훨씬 더 나은 성과를 만들어낼 것이고 과거사 문제나 영토 문제 등에 있어서도 더 가시적인 더 나은 성과를 만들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